배우자 외도 알았을 때 깔끔하게 이혼하기 혹은 서류상 아내로 남기. 이 부분은 당사자의 사정과 의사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 실제로는 한 반반 정도의 비율로 이혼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혼인을 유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이혼을 선택하시는 분은 이미 깊은 상처와 배신감으로 도저히 혼인을 지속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상대 배우자가 재산 대부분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외도로 인해 재산 감소가 우려되는 경우, 또 상대 배우자가 반성의 태도 없이 계속 상간자와 만남을 이어가는 경우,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혼하기를 선택하시고, 아직 자녀들이 너무 어린 경우, 상대 배우자가 용서를 계속 구하고 상간자와 관계를 완전히 단절한 경우, 재산 대부분이 내 명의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굳이 이혼을 하지 않고 혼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